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5G 관련 종목 오이솔루션이라고 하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기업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양봉이 출현을 했고요. 바닥을 다지면서 누군가의 돈의 개입이 들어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이솔루션을 한번 진입을 해보려고 관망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자, 그동안 주가가 오이솔루션이 많이 올랐었거든요. 자, 과거에는 뭐 이제 72,000원까지, 요래봐야 불과 뭐 2년 전이고요. 이때 이제 72,000원까지 주가가 올랐는데 현재는 이제 2만원짜리까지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상황이고, 뭐 고점에서부터 최저점까지 보면 77% 정도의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종목 보실 때 이렇게 고점에서 너무 좋은 종목이라도 고점에서 매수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나의 이 소중한 자산을 잘 투자를 해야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이솔루션 어떤 회사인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사는 광통신용 송수신기 모듈 전문 생산 업체로서 사업의 종류는 이제 통신 방송 장비 제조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가장 이제 부각이 크게 났던 부분이 5G 관련 테마로 눈에 띄면서 주가가 굉장히 큰 폭발적인 성장을 했고요. 도시 지역의 통신망이라든지 이더넷, 근거리 통신망 등 유선 및 무선 통신 마켓에 쓰이는 고성능, 고품질의 광 트랜스시버 솔루션 개발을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매출액 비중이 광통신 모듈 부분이 90%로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고, 일단 국내보다도 해외 수출을 조금 많이 하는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자, 분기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기업에 대한 부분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광 트랜시버라고 하는 것이 광송신기를 뜻하는 트랜스미터와 수신기를 뜻하는 리시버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을 보시게 되면은 광통신 모듈, 말씀드렸던 이 부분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이해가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5G 관련 통신 쪽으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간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실적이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죠.
자, 연간 실적으로 보게 되더라도 연매출액도 줄어들고 있고 영업이익도 굉장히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동안 좀 돈을 벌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사내 유보율은 좀 늘어나고 있는데 부채 비율도 좀 적고요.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자, 유동 비율도 높기 때문에 현금 유동성에 당장 문제는 없는 회사인데 돈을 잘 못 벌고 있어요. 지금 분기 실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1, 2, 3, 4분기 연속 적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실적이 기대치보다 많이 떨어지고 그에 따른 주가도 많이 하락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고 있죠. 자, 오이솔루션은 대략 2019년부터 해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평균 자리에서부터 고점까지는 대략 한 400% 정도의 주가 상승을 보였고요. 단기적으로 주가 상승폭이 대략 한 260%의 주가 상승을 보였으니까 굉장히 주가의 상승폭이 컸죠. 그러면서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게 되었고, 이제 요 당시에 이제 5G 상용하다 뭐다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5G 테마주들이 요동을 치던 그런 시기를 좀 보여줬는데, 지금 이제 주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이 계단식의 하락을 굉장히 오랫동안 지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2020년 여름부터 해서 대략 한 2년 반 정도의 긴 하락의 터널을 지나고 있고, 이제 바닥에서 주가를 더 이상 하락 부분을 멈추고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는 양봉이 출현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 지점이 주가가 바닥을 찍으면서 양봉이 나오고 우상향으로 주가의 움직임을 보이는 패턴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의 변곡점을 뚫어주는 그런 종목들로 종목을 찾아보셔야 한다. 이렇게 조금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종목을 찾았다면, 일단 우리가 근거를 갖고 있는 부분은 거래량을 터졌다는 소리는 누군가의 돈이 들어왔다라는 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12월 8일 날에 양봉의 힘의 세기를 먼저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거래 대금이 대략 한 480억 정도가 들어왔고요. 양봉의 힘이 상한가까지 올라갔어요. 22,800원까지 올라갔다가 상한가에서 윗꼬리를 쭉 달면서 13%로 마감을 했거든요. 결국 이제 여기 윗꼬리가 달았다는 요 부분은 여기서부터 이제 물린 사람들, 단타로 들어왔다가 물린 사람들이 있을 거고, 이 상한가가 들어갔을 때 다음 날에 갭상승이 들어갈 것이다라 예측하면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다 물려 있을 테니까, 이제 요런 자리를 한두 차례 터치하면 주가가 윗꼬리를 지속적으로 달지 않을까, 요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 양봉, 이 상한가까지 인근했던 요 양봉의 그 힘을 믿고 요 양봉을 가지고 이제 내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준봉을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자, 내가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어떠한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양봉의 이 봉의 크기에 따른 기준봉을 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선 이렇게 총 3등분을 해가지고 이 양봉의 시가자리인 17,300원짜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자리를 이탈하게 되는 경우에 일부 손절을 하면서 내려오면 되는데, 자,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미 주가가 바닥 구간을 많이 찍었어요. 여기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오이솔루션이라는 종목의 바닥 구간은 대략 한 15,000원 정도짜리가 바닥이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잖아요. 이 저점을 보시면 15,200원이라는 자리를 한번 터치를 하고 더 이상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국에는 이 종목에 따른 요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추세를 따라가면서 주가가 움직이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추세를 가지고 채널을 만들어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되면은 이 채널 상단에 주가가 붙으면 주가가 밑으로 하락하고, 채널 하단에 주가가 붙으면 당연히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마지노선 매매라고 잡죠. 이제 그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대략 한 18,000원 정도 내려오면은 2차 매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1차 매수는 이렇게 힘의 양봉이 있고 양봉이 나온 이후에 캔들상에서 작은 형태의 박스권 형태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1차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봉 차트로 보시면, 자, 양봉이 크게 빠지고 올라가고 나서 요때 보시면 이제 12월 8일 날 오후 1시 30분에 주가가 양봉이 정말 크게 나왔는데 또 금방 주가가 빠졌어요. 이렇게 주가의 변동폭을 크게 띄웠다가 크게 빠뜨리는 부분들이 과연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주가를 크게 띄워놓고 이제 겁을 한번 크게 주고 약간 주가를 좀 지지부진하게 며칠 만들죠. 지금 1거래일, 2거래일, 3거래일, 4거래일, 5거래일, 오늘이 6거래일인데, 자, 6거래일 동안 주가의 움직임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지금 이제 여기에 달려붙어 있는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라고 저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1차 매수로 접근이 가능한 부리가 여기 요 구간이거든요. 대략 이제 19,000원 초반대, 여기서부터 19,500원에서 19,000원 요 사이에 오게 되면은 1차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한번 잠깐 주가를 밑으로 내리면서 매수의 기회를 줬고요. 막바로 이렇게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는데 오후장에 들어오면서 또다시 밑으로 이렇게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장이나 다음 주 정도에 한 번 더 이렇게 매수의 자리를 주면 우리는 그때 이 자리에서 과감하게 한번 매수에 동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19,500원에서 19,100원짜리가 1차 매수 구간이 됐다면 그 다음에 구간은 여기 이제 박스권 그 하단 부근인 추세선 하단이잖아요. 요 추세선 하단 부근, 자, 요 자리가 18,100원 나오거든요. 그래서 18,100원짜리를 2차 매수해서 이렇게 2분할로 매수하시면 오이솔루션의 대략적인 평단가가 좀 많이 빠지겠죠. 18,000 후반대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 정도에 가지고 있다가 주가 반등 나올 때 최소한 21,500원에도 팔더라도 꽤나 괜찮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15% 정도의 예상 기대 수익을 단기적으로 노릴 수 있는 종목이 오이솔루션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살펴보고 있고요. 일단 종목 자체가 실적에 대한 부분이 약간 우려가 조금 있잖아요. 재무 차트, 재무 추이 보시면은 지금 4분기 연속 이렇게 적자 폭을 내고 있고, 물론 이제 유보율과 부채 비율은 없어서 굉장히 위험한 리스크를 갖고 있는 회사는 아니지만 성장성의 둔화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증권가나 투자자 쪽에서도 4분기 실적도 별로 안 좋고 지금 5G에 대한 그 기업의 투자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아 가지고 5G 테마가 다시 한번 훈풍이 돌기까지는 좀 시간이 지켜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오이솔루션의 수급을 보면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 쪽이 그동안 수차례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를 밑으로 뺐거든요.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조금 살아나면서 주가를 띄워줘야 지금 여기 위에 매물대로 쌓여있는 여기 21,000원 위로 요 구간에서 뚫고선 주가가 다시 한번 28,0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하락을 했을 때의 매물대를 보시면 가장 많이 몰려있는 매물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려있는 자리가 요 자리고요. 대략 한 4만원 정도 자리가 제일 많이 물려있는 자리이긴 한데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21,000원짜리에 여기 보시면 대략 한 3개월 정도짜리 물량이 쌓여 있거든요. 네, 여기 자리를 뚫고 가야만 주가가 위로 한 차례 슈팅이 나오면서 28,000원, 30,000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는 단기적으로 접근한다면 여기 21,000원 정도 자리를 매도 타점, 그리고 조금 더 분할 매도로 조금 더 중장기로 본다면 27,000원, 네, 요 자리까지 노리면서 오이솔루션이라는 종목을 한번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이솔루션 매매 전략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G 테마주로 한참 인기가 많았던 종목이기도 하고 당시에는 실적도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었습니다. 현재도 현재 사내 유보율과 부채 비율이 적어서 현금 유동성이나 당장 문제가 있는 기업은 아닌데 지금 4분기 연속 영업 적자를 내고 있고 실적에 대한 부분이 지속적으로 성장성이 조금 떨어져서 좀 작년, 올해 1, 2, 3분기 해가지고 지속적인 좀 실적이 악화가 되는 그런 모습이 조금 눈에 띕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도 많이 빠졌어요. 주가가 7만원대까지도 올라갔던 종목이 지금 2만원대 초반까지 주가가 좀 빠졌고요. 좀 바닥 구간에서부터 저점을 높여주면서 조금씩 우상향으로 차트의 흐름을 바꾸려는 모습이 보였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12월 8일 목요일 날 장대 양봉을 출연한 거래량 터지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양봉을 기준봉으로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요. 매수 타점은 1차 매수 분봉상에서 보이는 19,500원에서 19,100원짜리, 자, 분봉상에서 보이는 타점들, 자, 여기 살펴보시고, 저는 이제 요 타점에서 1차 매수를 벌써 저는 들어갔습니다. 오늘 1차 매수가 들어갔고, 1차로 소액으로 저는 19,700원에 현재 1차 매수를 했고요. 주가가 좀 떨어지면 18,000원 정도 자리에서 2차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분봉 차트 보고서 요 구간에 주가 떨어지면 분할로 매수하는 방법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차 매수는 여기 추세선 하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 추세선 하단 부근 터치하는 요 자리, 자, 보시면 요 자리가 추세선 하단이 되겠죠. 요 부분이 18,500원에서 18,100원 정도 자리가 되니까 그 부분을 추세선 하단 매매 타점으로 생각해서 2차 매수한다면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주가가 반등 나올 때 21,500원이나 22,000원 요 사이, 지금 양봉을 뽑으면서 고점을 찍고 윗꼬리를 달았던 요 구간을 매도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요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는 방법으로 접근한다면 대략 한 기대 수익은 15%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단기적 수익 매매로 오이솔루션이라는 종목 한번 접근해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단기 투자를 하더라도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누군가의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는 종목들로 항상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중장기적인 투자를 한다고 하면 되도록 회사에 대한 재무성이나 실적 부분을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종목이 저점에서 떨어진다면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서 투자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이솔루션이라는 소형주 한번 살펴봤는데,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